안녕하세요, 불량티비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우승을 통해서 역대 최고 선수 반열에 오른 메시의 풀스토리 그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에서 왕좌에 오른 메시는 이천이십이 피파 어워드에서 남자 최우수 선수상을 수상한 데 성공을 합니다. 월드컵이 끝나고 한 달 뒤 열린 이 시상식에서 메시는 월드컵 득점왕 음바페와 레알의 챔스 우승을 이끈 벤제마를 제치고 사 년 만에 피파 올해의 남자 선수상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메시 개인으로는 통산 일곱 번째 수상이었죠. 더불어서 메시는 월드베스트 십일에 십육 회 연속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피엘 득점왕에 오른 손흥민은 최종 후보격인 스물여섯 명 명단에 들었지만 월드베스트 십일에는 이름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월드컵을 마치고 소속팀 파리 생제르맹으로 돌아온 메시는 리그 이십오 라운드에서 한 골 이 도움을 올리며 클럽 통산 칠백 골 기록을 달성을 합니다. 사 개월 전 호날두가 칠백 호 골 고지를 밟은 데 이어서 메시도 달성한 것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가대표 A매치 통산 백 호 골도 돌파했습니다. A매치 백 골 이상을 넣은 선수는 당시 백이십이 골의 호날두, 은퇴한 이란의 알리다에에 이어서 메시가 세 번째였습니다. 클럽 통산 삼백 도움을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돌파했는데 역사상 처음으로 클럽 통산 삼백 도움을 올린 선수가 됩니다. 서른여섯 살의 메시는 기량이 내려오고 있었음에도 여전히 탑 레벨의 선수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파리 클럽과의 이별은 조금씩 다가오고 있었죠. 이천이십일 년 파리 생제르맹에 입단한 메시는 이 년 동안 팀의 주축 선수로 활약했고 또 이천이십삼 년 리그앙 도움 일 위, 공격 포인트 일 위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파리와 계약 연장은 유력했으나 라커룸 내에서 불화설이 불거졌고 삼월 챔스 십육 강에서 팀이 탈락하자 메시를 둘러싼 기류에 변화가 생깁니다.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라이벌 리옹전에서 패한 후 아무것도 못한 메시를 향해 일부 팬들이 야유를 보냈고 이는 메시의 마음이 돌아서는데 결정적인 이유가 됩니다. 메시는 친정팀 바르셀로나 복귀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사비 감독이 선수 시절 전성기를 함께 했기 때문에 재결합을 원했죠. 문제는 바르셀로나의 재정 상태였고 메시의 연봉 삭감이 불가피해서 어려웠습니다. 따라서 데이비드 베컴이 구단주로 있는 인터 마이애미와 연봉 오천칠백억을 제시한 사우디의 알히랄이 후보로 거론되었습니다. 특히 사우디 관광청 홍보대사인 메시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사우디로 넘어가 홍보 영상을 찍으면서 논란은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팀 훈련에 불참하고 무단으로 사우디로 갔기 때문에 징계와 동시에 홈팬들의 야유까지 덤으로 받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메시는 리그 마지막 경기를 자신의 고별전으로 생각을 합니다. 갈티에 파리 감독이 메시의 마지막 경기가 될 것이란 인터뷰 때문에 메시와 파리의 결별이 공식적으로 발표가 된 셈이었습니다. 지난 이 년간의 시간 동안 파리와 메시는 원한 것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 년 연속 리그 우승을 차지하긴 했지만 파리가 원한 건 챔피언스리그 트로피였습니다. 두 시즌 연속 파리는 챔스 트로피 근처에도 가보지 못하고 탈락을 했습니다. 메시가 바르셀로나 복귀를 위해서 시즌 도중 대화를 진행하기도 했고 파리와의 재계약도 미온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파리에서의 마지막 경기에서도 팀이 패하자 메시를 웃으면서 보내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야유를 받았죠. 메시의 다음 행선지는 사우디아라비아가 아닌 미국이었습니다. 바르셀로나 복귀는 사실상 어려워져서 유럽을 떠나기로 마음먹었고 지금이 미국으로 넘어가 새로운 축구를 할 때라고 마음을 먹은 것입니다. 따라서 메시가 최우선으로 고려한 건 돈이 아니었습니다. 메시가 이적을 하기로 한 인터 마이애미는 시즌 성적이 영 좋지 않았습니다. 이월에 개막해 열여섯 경기에서 오 승 십일 패를 기록하며 동부 컨퍼런스 열다섯 개의 팀 가운데 최하위에 머물러 있던 하위권 팀이었습니다. 메시의 미국 프로축구 이적 소식에 즉각적으로 메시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메시의 데뷔 경기로 추정되는 경기 티켓 가격이 하루 만에 사만 원에서 육십이만 원으로 급등한 것입니다. 메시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계약을 맺었는데 연봉만 칠백육십억에 육박했습니다. 최하위권 팀인 인터 마이애미는 메시의 영입을 통해서 반전을 꿈꾸었습니다. 메시뿐만 아니라 바르셀로나 동료였던 호르디 알바와 부스케츠까지 영입해서 바르셀로나 커넥션을 완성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이일 데뷔전에서 그는 리그컵 조별리그 경기에서 경기 종료 직전에 프리킥으로 결승골을 터뜨렸습니다. 이 차 조별리그 경기에선 첫 선발로 나와서 두 골 일 도움을 올리며 팀의 대승을 이끌었습니다. 입단과 동시에 팀 주장도 맡는 등 그라운드 안팎으로 영향력을 발휘한 메시의 합류로 팀이 달라졌습니다. 무엇보다 리그컵에서 팀은 두 경기에서 일곱 골을 터뜨렸다는 것입니다. 메시는 리그컵 세 번째 경기에서 세 경기 연속 멀티골을 넣었고 팀은 승부차기 끝에 팔 강에 진출합니다. 이쯤 되자 메시의 마법이 과연 어디까지 이어질지 초미의 관심으로 떠올랐습니다. 리그 최하위권 팀을 이끌고 기적을 써내려가기 시작한 메시는 팔 강전에서 데뷔 후 다섯 경기 연속 득점포를 가동하며 팀의 대승을 이끌었습니다. 다섯 경기에서 여덟 골. 메시는 사삼삼 포메이션의 우측 윙포워드로 경기를 시작을 했지만 자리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움직이며 공격의 시작을 책임졌습니다. 상대의 모든 시선은 메시에게 쏠려 있었고 메시는 이를 잘 활용해 동료들에게 기회를 주었습니다. 인터 마이애미의 팀 공격에 선봉에 섰고 다섯 경기 동안 마이애미는 열일곱 골을 몰아치며 놀라운 메시 효과를 경험했습니다. 열한 명이 뛰는 팀 스포츠라고 하지만 압도적인 기량의 스타가 얼마나 팀을 바꿔놓을 수 있을지를 메시가 직접 보여주고 있었죠. 리그스컵 준결승전 경기에서 미국 무대 여섯 경기째를 맞이한 메시는 팀의 추가골을 터뜨렸고 리그스컵 득점 일 위와 함께 팀을 결승으로 이끕니다. 동부 최약체로 분류됐으나 메시를 품은 뒤 리그스컵에서 거침없는 상승세를 보인 마이애미. 결승에서 내슈빌과 우승컵을 두고 한판 대결을 펼친 마이애미는 백이십 분까지 일 대 일 접전을 펼친 뒤 승부차기에 돌입합니다. 그리고 승부차기에서 마이애미가 십 대 구로 이겨 우승을 확정을 했죠. 이천십팔 년 창단에서 구단 역사상 처음 우승을 한 것입니다. 결승 역시 선제골을 넣은 것은 메시였습니다. 수비수 네 명을 제친 메시를 가로막았으나 메시는 이들 사이로 중거리 슈팅을 차 넣었습니다. 미국 무대 진출 한 달 만에 개인 통산 마흔네 번째 우승컵을 하는 메시, 그리고 마이애미 동료들은 메시를 행가래하며 우승을 자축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의 메시는 불가능하지 않느냐란 예상이 많은 가운데 메시는 남미 예선에 나섰고 첫 경기부터 결승골을 터뜨리면서 에콰도르를 상대로 첫 승리를 가져오는데 공을 세웁니다. 아르헨티나 대표팀에서 계속 뛰겠다는 의사를 밝히긴 했지만 북중미 월드컵 본선 무대가 치러지는 이천이십육 년엔 서른아홉 살이 되는 메시. 대표팀 감독은 메시가 뛰고 싶다면 다음 월드컵 때도 등번호 십 번이 적힌 유니폼을 준비해야 한다고 화답했습니다. 메시가 뛰면서 마이애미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까지 열한 경기 무패로 달렸고 서부 컨퍼런스 삼 위 엘에이에프씨를 삼 대 일로 완파합니다. 메시는 귀중한 두 개의 도움을 올렸죠. 국대와 클럽을 오가면서 팀 내 최다 공격 포인트를 올리고 있던 메시였지만 그도 나이를 속일 수 없었습니다. 메시는 과거 바르셀로나 시절부터 교체 아웃을 극도로 꺼려했습니다. 팀 경기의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하는 것을 원했으며 루이스 엔리케, 포체티노, 발베르데 등 일부 감독들과 교체 문제로 트러블을 겪기도 했습니다. 그 정도로 풀타임을 소화하는 것이 일반적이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구월 A매치에서 직접 교체 요청을 하기도 했습니다. 메시가 대표팀에서 교체 아웃된 것은 무려 구 년 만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피로도 때문이었죠. 인터 마이애미가 워낙 하위권 팀이었던 터라 플레이오프 진출에 실패했고 메시는 시월 정규 리그가 끝난 뒤 휴식을 취했습니다. 그리고 시월 삼십일일 발표된 발롱도르 시상식에서 메시는 통산 여덟 번째로 수상에 성공을 합니다. 역대 최다 수상 기록을 팔 회로 경신하며 호날두의 오 회와 격차를 벌렸죠. 카타르 월드컵 우승과 결정적인 활약이 수상에 큰 영향을 주었고 음바페, 홀란드의 추격을 뿌리쳤습니다. 발롱도르 수상 후 아르헨티나 대표팀에 합류한 메시는 월드컵 남미 예선 오 연승을 노렸지만 우루과이에 패합니다. 아르헨티나와 우루과이의 경기는 흡사 전쟁터를 방불케 했습니다. 양팀은 구십 분 내내 으르렁거리는 맹수처럼 서로를 향해 몸싸움을 걸어왔고 메시와 우가르테의 충돌로 양팀 감정은 극에 달합니다. 결과는 진흙탕 싸움 끝에 우루과이의 승리로 막을 내렸는데 카타르 월드컵 사우디전 패배 이후 한 번도 지지 않던 아르헨티나가 일 년 만에 진 것이었습니다. 아르헨티나와 메시의 순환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브라질과 경기에서 호드리구와 메시의 언쟁이 벌어졌죠. 호드리구는 메시에게 겁쟁이같이 경기하지 마라고 말했고 메시는 우리가 세계 챔피언인데 어떻게 겁쟁이가 되겠니라고 응수했습니다. 경기 결과는 아르헨티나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화제의 중심에 선 메시는 타임즈가 선정한 올해의 선수가 된 후 이 년 연속 피파 올해의 선수로 또 선정되었습니다. 과거 바르셀로나 동료였던 수아레스가 합류하면서 메시는 북중미 챔스에 나섰지만 십육 강 이 차전에서 햄스트링 부상을 당했고 팔 강전에서 도움을 기록하며 일곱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올렸음에도 팀은 패했습니다. 하지만 구 개월 동안 메시가 이룬 아메리칸 드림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수입은 육백억가량을 벌어들였고 캔자스시티와의 경기에선 칠만 명의 관중이 들어서며 미주리주의 관중 기록을 깨뜨렸습니다. 역대 엠엘에스 경기 네 번째에 해당하는 많은 관중이었죠. 팀 성적 또한 동부지구 선두에 올랐습니다. 사월에만 여섯 골 사 도움을 기록하는 맹활약을 펼치며 엠엘에스 이달의 선수로 선정된 메시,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다며 은퇴 시기를 고민하고 있었고 그는 이제 마지막 메이저 대회가 될지 모른다는 예상 속에 코파 이천이십사 출전에 나섭니다. 메시뿐만 아니라 이천팔 베이징 올림픽을 함께했던 디마리아도 은퇴가 코앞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칠월 아르헨티나는 코파에서 이 연패 및 메이저 국가대항전 삼 연속 우승이라는 대기록을 수립을 합니다. 만 삼십칠 세의 메시는 결승에서 발목 통증으로 쓰러지고 말았고 벤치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벤치로 돌아온 뒤에도 아쉬움을 털어내지 못하고 한참이나 눈물을 흘렸습니다. 다행히 팀의 우승으로 그는 다시 활짝 웃을 수 있었고 우승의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이 우승으로 아르헨티나는 이천이십일 코파 아메리카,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에 이어서 삼 년 새 메이저 대회 삼 연속 우승이라는 대기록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 이전까지 메시 원맨팀이라고 불렸던 아르헨티나는 라우타로가 대회 여섯 골을 기록하며 득점왕에 올랐고 결승전 결승골로 세리에 A 최고 공격수의 면모를 뽐냈습니다. 이 외에도 골키퍼 에밀리아노부터 수비진, 미드필더까지 모든 라인에서 고른 활약을 펼쳤죠. 이천이십 년 이후 엔조 페르난데스, 알렉시스 맥알리스터 등 젊은 선수들의 성장으로 메시 혼자 다 해야 하는 팀에서 많이 변모했다는 것입니다. 메시는 이천이십사 코파 아메리카에서 우승을 차지한 후 소속팀 인터 마이애미 복귀 경기에서 우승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구단주가 사십오가 적힌 액자를 건넸고 이 숫자의 의미는 바로 메시의 커리어 통산 우승 횟수였습니다. 이는 세계 축구선수 중 최다 우승 신기록이었습니다. 선수생활 십오 년 동안 국가대표 무관에 시달렸던 메시는 세 번의 메이저 대회 연속 우승으로 라스트 댄스를 완성시켰습니다. 새로운 세대 교체가 일어날 미래가 곧 오겠지만 메시 없는 축구와 아르헨티나를 우린 이제 상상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